<clears throat> 그 영화를 보면서 그 이제 레바논의 이야기인데, 실제 이야기인데, 이제 그 레바논의 기독교를 믿는 사람과 이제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전쟁을 이제 벌이면서 그때 이제 한국 외교관이 이제 그 자리에 그곳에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그, 그 뭐라, 그걸 뭐라 그러죠? 인질로 잡혀요. 그래서 돈을 요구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있던 한 사람, 그 이제 외교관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그 전화를 받고 이제 콜링을 받은 거죠, 어찌됐든. 그래서 그 사람을 구하러 가요. 근데 <clears throat> 그 사람 이제 구하러 가는데, 처음에 이 사람이 구하러 갔던 이유가 뭐냐면 미국 대사관을 가고 싶어서 이제 가기 전에 거기 있는 장관한테 제가 가기 전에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저 미국에 좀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그렇게 그래 알았어 내가 미국에 보내줄게 라고 하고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간 거예요. 이제 뭐랄까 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그런 어떤 그곳에서 엄청난 고난과 처음에는 돈을 줘야 돼갖고 이것 때문에 막 이제 싸워냈는데 나중에는 이 사람이 성장을 하는 거예요. 물론 뭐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정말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우리 크리스찬들도 저러겠구나. 처음에는 내 문제 때문에, 돈 문제, 자녀 문제, 직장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교회를 왔다가 이제 이 믿음으로 이제 살아가면서 그것 때문에 싸웠고 그것 때문에 했는데 결국엔 보니까 깨달은 게 뭐냐면 깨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 돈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면 안 되는 거구나. 내가 자녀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걸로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나라구나. 이걸 깨닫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 근데 아직도 믿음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뭐 사십 년이 됐어도 아직도 자녀 문제, 돈 문제 이것 때문에 기도하고 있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믿음이 자라진 않은 겁니다. 진짜 믿음이 자란 사람들은 심플해요. 하나님 나라. 그걸 위해서 살더라고요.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끄시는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찬양할까요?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아멘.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 한 번 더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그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약합니다. 주님, 그 믿음을 온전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한 번 더
곧 오실 때까지
주님께 나아갑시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한 번 더 찬양할까요? 믿음을 다합시다. 우리의 믿음이 적을지라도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우리 목소리 높여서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우리 한 번 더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 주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 우리가 주님의 믿음을 다해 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아멘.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살았네. 주의 피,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살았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살았네. 주의 피, 피. 주님, 그 피로 죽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직도 내 자아가, 아직도 내 성품이 하나님 말하지 않으면 너무너무 불편하며 화가 나고 짜증나는 게 내 일상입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예수의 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의 피로 죽고 예수의 피로 살아 주님의 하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나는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우리 한 번 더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나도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 우리 한 번 더 우리 예수의 피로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죽었네. 주의 피, 주의 피, 주의 피, 그 피로. 우리 이 시간 주여 참여 기도하는데 하나님, 오늘 예수의 피로 우리의 자아가 꺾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의 피로 내 생각과 내 계획이 꺾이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므로 예수의 피로 살지어다. 주여 기도합시다. 주여.